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나 웹사이트 만들고 컨텐츠 올리고 이제 그런 사이트들 그런 걸 만드셨을 때 컨텐츠를 꾸준히 올리셔야 되고, 꾸준히 올리셨을 때 6개월 정도가 지났을 때 그때 약간의 수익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근데 이제 구글에서 노출이 되기까지는 6개월이란 시간은 거의 대부분 그렇게 모든 웹사이트가 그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만약에 애드센스가 내 웹사이트에 있으면 거기서 수익이 조금 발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드랍쉬핑 사이트를 만들었다면 거기에서 또 물건이 팔릴 수도 있는 거고, 홍보용 마케팅 사이트를 만드셨다면 이제 거기서 트래픽이 조금 더 발생을 하면 또 다른 제 물건을 홍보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시간이 6개월 정도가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애드센스에 대해서, 승인에 대해서 너무 걱정도 많으시고 부정적인 생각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빨리빨리 뭐가 되는 거는 잘 없어요. 제가 자동 블로그가 생겼기 때문에, 근데 그런 자동 블로그라는 것도 생긴 지 불과 몇 개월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또 100% 맹신하기에도 좀 그렇고, 왜냐면 구글이 또 어떻게 업데이트 될지 모르니까 그것도 뭐 100% 믿기도 좀 그렇고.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지금 자동 블로그를 너무 잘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아예 1년치를 다 구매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1년 동안은 무조건 자동 블로그를 이용을 하면서 웹사이트를 한번 계속 키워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그런 걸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워드프레스 사이트 중에서도 조금 됐어요. 이건 제가 2014년 정도에 그때 웹사이트를 제작을 했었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컨텐츠가 꾸준히 올라갔었어요. 근데 제가 작년 겨울 때, 그때 제가 너무 다른 일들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아마존이든 뭐 이베이든 그런 쪽이 좀 대박이 나가지고 그쪽에서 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컨텐츠를 일주일에 한 번씩 적는 것도 쉽지 않고 또 다른 웹사이트들을 막 늘리고 있었고, 그러니까 하는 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서 컨텐츠를 한번 끊어봤어요. 그런 글들이라든가 올라가는 게 전혀 없는 상태예요. 작년부터. 그래서 이 사이트를 보여드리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트래픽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트래픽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가 하루 데이터를 보여드리는 건데, 이때는 11,000명 정도가 들어왔고요. 하루에. 그리고 오늘은 4,400명 정도가 들어왔다고 보여지고 10,000명 정도가 들어오는 하루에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month로 바꾸면 1월부터 한 10월 달까지는 항상 비슷비슷해요.
이때는 20만 명 정도가 들어오고요. 한 달 기준으로 23만 명 정도가 들어왔고, 그리고 항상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10월 달 중순 그리고 뭐 이렇게 11월 달 초부터 그때부터는 딱 2배 정도가 뛰어요. 한 40만 명 정도가 이 사이트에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8월 정도에 그때 구글에서 업데이트가 좀 많이 됐어요. 랭킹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 새롭게 웹사이트를 이제 막 만드셨던 분들이 좀 랭킹이 많이 떨어졌는데, 근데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그게 없습니다. 컨텐츠를 1년 이상, 1년 훨씬 넘게 거의 2년 동안 컨텐츠를 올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떨어지진 않았고요. 더 많이 올랐으면 올랐지 전혀 떨어진 게 없어요. 랭킹이 전혀. 지금 보시는 곳은 Ahrefs라는 그런 툴을 이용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건 DR이 33이고요. 그리고 backlink가 요 정도 있는데 저는 단 한 번도 backlink를 구매를 했다거나 뭘 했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backlink이고요. 그리고 키워드가 7,500개 정도가 있고 트래픽이 요 정도가 들어온다고 보여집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래된 사이트들은 그러니까 뭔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서 많이 출렁거리진 않아요. 약간 출렁거리는 건 있지만 그렇게 우리가 지금 새로운 사이트를 만들어서 랭킹이 전체적으로 많이 떨어졌잖아요. 트래픽이 갑자기 0이 됐는데, 근데 이런 오래된 사이트 같은 경우는 그냥 약간 출렁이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포스트 글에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요. 제일 마지막까지 글을 써서 올렸던 게 22년도 1월 14일이에요. 제일 처음으로 글을 썼던 게 데이트를 보시면은 2015년도거든요. 2015년도에 글을 처음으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는 한국어 버전이 있고 영어 버전이 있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영어를 이용을 했고요. 그래서 그렇게 웹사이트를 만들었고 메인 페이지 같은 경우는 한국어도 같이 번역을 해서 올렸고요. 근데 이런 그런 글들 있잖아요. 이런 글들은 한국어를 따로 써서 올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한국 말들이 많이 구글에서 노출이 되는 사이트는 아니에요. 그럼 다시 Ahrefs라는 이런 툴 사이트에 와서 우리가 organic keywords를 클릭을 하게 되면 7,500개 정도 되는 키워드들이 구글에서 노출이 된다고, 미국 안에서 노출이 된다고 보여집니다. 또 여기 포지션이라고 적혀져 있는 게 구글의 어디에서 노출이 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99도 있고 뭐 92 뭐 이렇게 있고 제일 number one도 있고요. 그러니까 구글에서 제일 number one이 이 키워드로 요 정도의 지금 트래픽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른 키워드들은 트래픽이 없어요. 그냥 노출은 되는데 사람들이 클릭해서 들어오는 건 별로 없고요. 이런 데이터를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컨텐츠를 계속해서 적어 주셔야지 트래픽이 이 정도가 발생을 하고 그리고 구글의 number one까지 될 거라고는 그냥 컨텐츠를 계속 꾸준히 적었어요. 비슷한 키워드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왜냐면 주제를 하나 정해놓고 그거에 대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높은 게 그래도 랭킹 넘버 1까지 올라가게 되면 트래픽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키워드들이 같이 랭킹이 많이 올라가는 효과가 생기기도 합니다. 7,500개의 키워드들이 있지만 우리가 트래픽이라는 요거를 이제 필터를 이용을 해서 보게 되면은 모든 7,500개의 키워드들이 노출은 되고 있지만 트래픽이 많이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지금 이 페이지 한 군데에서 보이는 게 이걸 전부 다 클릭을 하면 50개까지 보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두 번째 페이지를 가면 제 마지막에 이제 트래픽이 27이라고 나왔어요. 그럼 세 번째 페이지, 네 번째 페이지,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여기까지 키워드들이 노출이 되거든요. 그리고 트래픽이 약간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7,500개의 키워드들이 노출이 되는데 그 중에서 몇백 개만 이렇게 트래픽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키워드가 어디에서 어떻게 뭐가 노출이 될지, 그게 어떻게 트래픽이 더 많이 발생을 할지, 그거는 우리가 이런 툴을 보면서 키워드 difficulty가 낮고 뭐 이런 키워드를 선택을 해서 써야 되고 이제 그런 거는 당연히 기본적인 거지만 트래픽까지 들어오기까지는 솔직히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컨텐츠를 그냥 계속해서 적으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트래픽이 오게 되면 애드센스가 이 사이트에 깔려져 있다면 저는 이제 거기서 수익을 얻는 건데, 저는 애드센스를 솔직히 여기서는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번 연도에 갑자기 한국에서 애드센스 붐이 불기 전까지는 애드센스를 할 생각을 안 했어요. 왜냐면 그냥 웹사이트에 광고가 보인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런 사이트들을 별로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제가 어떠한 사이트를 갔는데 광고가 오른쪽 왼쪽에 보이고 중간중간에 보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별로 약간 scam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이래서 그냥 아예 광고 이런 노출 같은 거를 그렇게 잘 안 했어요. 그냥 그런 생각, 애드센스를 할 생각을 많이 안 했어요. 왜냐면 그거 말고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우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메일 마케팅인데요. 왼쪽에 보시면 이제 컨택 폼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 이메일만 collect를 하는 거예요. 그럼 select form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email sign up이라고 있는데 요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그럼 이렇게 몇 년 동안 제가 받은 이메일이 27,000개 정도가 돼요. 여기서도 아무래도 좀 중복되는 것도 있을 거고 이렇게 지우고 지우다 보면은 한 몇백 개가 지워지긴 할 거지만 어쨌든 한 27,000개 정도의 이메일을 collect를 했어요. 뭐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뭘 팝니다. 뭐 이렇게 한 건 아니고 그냥 이 웹사이트 자체가 트래픽이 그냥 자동으로 오래되다 보니까 이 컨텐츠도 많이 노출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모였어요. 이 이메일들이. 이 이메일을 가지고 이분들이 좋아할 만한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제휴 마케팅 링크를 뭐 집어넣어서 홍보를 한다거나 이분들한테 "아, 이런 제품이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뭐 설명을 해드린다거나 그러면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또 오픈해서 보시기도 하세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뭐 block을 하기도 하고 스팸 처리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이메일 마케팅이든 뭐 텍스트 메시지 마케팅이든 너무 자주 보내면 안 되고요. 아주 가끔가다 한 번씩 잊혀지지만 않게끔 그렇게 이메일 한 번씩 보내고, 이 웹사이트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이런 컨텐츠가 올라갔습니다 라든가 이렇게 뉴스레터 같은 거 그런 걸 하셔도 되고, 아마존 제휴 마케팅을 하시면 제품이 하나 팔릴 때마다 한 2%, 3% 정도 커미션을 받거든요. 그러면은 뭐 한 몇 센트가 될 수도 있고 좀 비싸면은 그래도 한 5불에서 10불 정도 그렇게 커미션을 받으실 수도 있지만, 근데 이렇게 비싼 거를 뭔가 팔기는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프로그램 같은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자주 들어가서 보는 사이트 중에 하나인데 Muncheye라고 요런 사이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muncheye.com, 여기 뒤에 .com만 붙이시면 됩니다. 이 사이트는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나왔을 때 여기다가 홍보를 하는 거예요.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그 디벨로퍼 분들이 여기 들어와서 홍보를 하는 건데, 여기 이제 커미션이 좀 세요. 본인들 새로운 프로그램 나왔으니까 홍보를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올리는데 커미션이 50%, 40%, 어쩔 때는 뭐 100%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100% 커미션이죠. 근데 이거는 PLR이라고 해서 그 영상을 파는 건데 영상이 하나 팔릴 때마다 8불이에요. 100% 커미션. 그러니까 제가 8불을 그대로 커미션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고 가격이 좀 센 것도 있고요. 좀 작은 것도 있고 되게 여러 방면으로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한 번씩 가다 이메일을 적어서 보내기도 하고요. 요즘에 AI 제품들이 정말 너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또 트렌드가 AI로 웹사이트 만드는 게 엄청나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이커머스 사이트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이런 AI 제품들이 엄청 나오고 있어요. 이제 지금 뭐 AI로 개인 채팅 같은 거 이제 이런 거가 많이 나오다가 뭐 블로그 포스트 쓰고 이제 이런 거는 너무 마켓에 많이 나와서 이제 그런 거는 사람들이 구매가 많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커머스 쪽으로 또 우르르르 갔어요. 그래서 디벨로퍼들이 그쪽이 돈이 되니까 그쪽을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제품들이 좋은 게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이메일 써가지고 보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 대신 이분들이 그거에 관심이 있으셔야죠. 이 사이트는 저는 단 한 번도 광고를 돌린 적이 없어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컨텐츠를 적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길게 적지도 않았고요. 길면 1000자 정도, 영어 단어로 1000자 정도 되고 짧으면은 500자에서 700자 정도, 그 정도 써가지고 항상 올렸었습니다. 이미지도 한두 개 정도 항상 올렸고요. 뭐 영상 이런 건 올리지도 않았고 그냥 딱 그 정도만 써서 그렇게 올렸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시간이 되면 이렇게 뭐 광고 돌리는 거 전혀 없이 그래프가 계속 쭉 올라가는 게 보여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2015년부터거든요. 이 value 값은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가면 갈수록. 이런 사이트가 제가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몇 개가 더 있어요. 대학생 때부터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묵혀놓은 사이트들이 몇 개 있고 도메인 주소 이런 것도 오래된 게 있었어요. 그때 도메인 주소를 구매를 했을 때 5년치씩 샀거든요. 1년에 한 번씩 돈이 나가게 한 게 아니라 그냥 나는 무조건 오래 할 거야 해서 5년치씩 사가지고 어떤 거는 두 번 payment가 나갔으니까 10년 이상이 된 것도 있어요. 도메인 주소 중에서 그런 웹사이트도 있고. 근데 그런 사이트들은 그냥 정말 뭘 쓰든 이미 backlink든 뭐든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영어로 된 이런 사이트를 만들게 되면 아무래도 미국 기준으로 해서 이 사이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트래픽이 제일 많이 발생하는 건 분명한 건데, 그거 말고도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뭐 영국, 유나이티드 킹덤도 있고요. 그리고 항상 이상하게 이 Germany가 항상 있더라고요. 독일이 항상 언저리에 항상 있어요. 뭔가 트래픽이 영어로 된 만들어진 사이트들은 독일이 항상 거기에 껴있어요. 이거 말고도 다른 사이트들도 마찬가지로 항상 그 공통적으로 있는 게 여기 나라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독일어 번역된 사이트를 많이 많이 만들어요. 이쪽 데이터를 좀 제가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이 사이트를 보여드리면서 너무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laughs> 당장 뭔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수익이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데 너무 그렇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당장 수익이 없더라도 정말 나중에는 그냥 저 아무것도 안 하지만 컨텐츠도 올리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업데이트 되는 것도 없지만 계속해서 트래픽이 만들어지고, 만약에 여기서 애드센스 있다면 애드센스 그냥 가만히 냅둬도 수익이 만들어지고, 이메일 마케팅을 해서 뭔가 이렇게 이메일들도 collect를 하고 이 안에서 뭔가 물건도 팔고 이제 계속해서 뭔가 발전을 해 나가면 더 큰 사이트가 또 되기도 하기 때문에 정말 애드센스, 뭐 워드프레스, 지금 저는 워드프레스를 보여드렸어요. 하지만 이 워드프레스일 필요는 없고요. 그냥 구글에서 노출이 되는 게 한 요 정도 될 거다. 나중에 시간이 되면 요 정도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